두부김치에 소주를 좋아한다던 푸른이를 처음 만난 날 네이비 원피스를 입고 환하게 웃던 모습을 기억합니다 프로필 사진 속 손이 너무나도 예쁜 오빠를 처음 만난 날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잘생겨 속으로 내적 환호를 했던 그날을 기억합니다 강서와 하남이 멀다고 얘기하던 우리는 서로를 보기 위해 40km로 오가는 연인이 되었고 사계절을 함께하고 결혼하자던 그의 말처럼 사계절을 함께하고 두 번째 겨울을 맞는 오늘 부부가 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함께 키워온 사랑을, 함께 키워온 사랑을, 사랑을 더욱더, 더욱더 굳건하게, 굳건하게 지켜가기, 지켜가기 위해 애가 친척과 하객 여러분들 앞에서 서로에게 약속하고자 합니다. 합니다. Living at the ceiling, lost in regret. Holding out for your love with your ring in my hand. Driving through the memories of when I first left. Picking up the pieces, hoping we ain't done yet. The hurts, the scars won't define.

따뜻하고 즐거운 마음을 가진 두 사람이 사랑이란 이름으로 하나가 되기를 희망하기에 오늘 이 자리에서 부부의 연을 맺고자 합니다. 신랑 권수민과 신부 김푸른 양은 오늘의 약속을 지키며 서로 변함없이 사랑할 것을. 양가 친지들과 학객 여러분 앞에서 약속을 는 것입니다. 이 양가 가족을 대표하여 두 사람의 혼인이 원만하게 잊었음을 이에 선언합니다. 시간이 지나 우리의 약속이 모든 사람에게 잊혀지더라도 우리의 가슴 속에 소중히 간직하면서 반드시 지켜나가겠습니다. 2023년 12월 2일 남편 권승규 그리고 아내 김푸른 신랑 권승규 군과 신부 김푸른 양이 하객 여러분 앞에서 두 사람이 영원히 하나됨을 엄숙히 맹세하였습니다. back and seeing everything we've done in every piece. Day after day, i also